되고 있는 가운데 정보 보안의 중요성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플라스틱 카드보다는 많은 정보를 또 요구하고 있고 네. 그래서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결제했으면서 이제 보안성이 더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채널A 뉴스 조현선입니다.
발을 안 내려.
네, 한반도 주변 세 나라의 1인자들이 부침을 겪고 있습니다. 먼저 러시아 보겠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4선에 성공해서 앞으로 6년 더 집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대통령 4번 그리고 총리 1번을 지내게 되는 건데 6년 뒤라고 권력을 내려놓을까요? 안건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크렘린궁 인근 광장에 몰려나온 사람들, 푸틴 대통령의 사선을 축하하는 인파입니다.
Конечно, довольна. Но потому что я знаю, что будет стабильность, будет... Э, я знаю, какой у меня будет завтра.
76%의 득표율로 승리한 푸틴. 선거 결과에 러시아 발전에 대한.